네, 근데 군복이 그렇게 추운 줄 몰랐습니다. <laughs> 저희가 그 액션처럼 안 보이지만 <laughs> 나름 무술 감독님도 계시고
자기 동생을 스스로 버렸을 때 그런 죄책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후에 자기 삶을 얼마나 힘들게 할 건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보여질까 그 고민을 가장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욕이 좀 늘었어요.
네, 눈물이라는 단어를 좋아해요. 그 정서나 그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다음부터는 동영상을 찍는 걸로. 네. 그게 조금 더 생생할 것 같긴 하네요. 네.
전북독립영화제에서 상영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다 같이 또 볼 수 있는 자리가 있어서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해요.
같이 이렇게 와가지고 영화 상영하는 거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북독립영화제 화이팅!
독립영화제 너무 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매번 이렇게 잘 안 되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왔는데 너무 기쁜 것 같아요. 너무 영광이에요.
관객분들 만나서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내일 상영 한 번 더 있으니까 또 많이 많이 봐주시고
독립영화제 화이팅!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네, 너무 감사합니다.
이틀 남았나요? 이틀 남았는데 많은 작품 있으니까 꼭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북독립영화제
화이팅!
뭔가 계산된 연기보다 느껴진 부분, 그러니까 느껴지는 대로 바로바로 했으면 좋겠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셔서
제가 원래는 세트를 짓고 싶었었는데 그게 안 돼서 그러니까 주제의식을 드러낼 수 있는 장소들을 다 이렇게 많이 돌아봤어요.
이 영화의 처음 기획 자체부터가 사실 저희 가족사에서 시작을 했어요, 사실은.
봉투에 제가 다 안 담기더라고요. 그래서 옆에 있던 스크립터가 그럼 감독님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제가 강연은 하지 않았고 자진해서.
생각보다 너무 되게 좋은 질문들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관객으로만 보다가 이렇게 또 제 작품이 출품이 돼서 상영이 돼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어, 앞으로 좋은 작품 만나서 다시 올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서 많은 생각들 하셨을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사람을 관찰하는 걸 좋아하는데
애들이 아무 말 대잔치.
그 철봉에 매달리는 시간을 하필 많고 많은 시간 중에서 왜 일 분 오십 초를 줬는지 혹시 이유가 있나요?
사실은 그 초수가 중요하다기보다는 충분히 그 층까지 올라갈 수 있는 시간이기도 해야 했고, 그래서 약간 그, 그때는 약간 현실적인 계산을 좀 했어요.
제가 서보지 않은 곳에 저를 세우는 작업이기도 해서 한 문장 한 문장 고치고 쓰는데 굉장히 좀 많이 힘들었었던 기억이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직접 제가 다루고 있는 소재에 관련된 분께서 질문해 주셔서 좀 더 진지하게 고민을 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좋은 영화들을 사람들이 더 많이 봤으면 좋겠고 또 이런 섹션을 마련해 주셔서 전북영화제 너무
전북독립영화제 처음 와봤는데 분위기도 너무 좋고 너무 즐거운 시간 갖고 좋은 추억 만들어서 갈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전북 독립영화제 사랑해요.
폭력적인 장면 없이 만들기가 되게 힘들었을 텐데 그렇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좀 울었는데 좋았습니다.
리허설을 할 때 두 사람이서 뭔가를 많이 만들어요. 그러면 야, 그렇게 그렇게 가자.
실제로 이제 연기하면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면서
계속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고요. 많은 감독님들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사는 세상 전북영화제 이렇게 좋은 영화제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전북 독립영화제로
오세요!